어떤 분일 때 이제 효과가 없다, 그런 분한테 얘기 드려요. 이게 콧볼 축소도 효과 없다, 차라리 코를 해라. 이런 경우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안녕하십니까, 리오성형외과 이태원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콧볼 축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번에 몇 달 전에 제가 콧볼 축소에 대해서 하면 좋은 유형과 안 좋은 유형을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오늘은 이제 그 속편으로 조금 더 이제 설명 못 드렸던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식으로 수술이 진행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일단은 콧볼이 크겠죠, 그죠? 콧볼이 큰데 보통 상담을 하는 이유가 본인이 콧볼이 큰데 이걸 가지고 콧볼 축소 수술을 통해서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가 가장 궁금해 한단 말이에요. 저희가 수술을 하는 입장에서 일반적으로는 우리 입술이 있고 콧볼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콧볼의 폭이 있단 말이에요. 콧볼의 폭이. 이 콧볼의 폭이 보통 이제 코가 이렇게 콧볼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입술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있으면 이 콧볼의 폭이 보통은 이제 전체 입술의 한 75에서 한 80% 정도 되는 게 좀 이상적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자, 이 콧볼이 아주 커서 이 자체가 커서 오는 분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말하거나 할 때 이 입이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 옆으로 이렇게 퍼진단 말이에요. 퍼져서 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콧볼이 크다고 무조건 수술을 하냐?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보통 이 코끝과 이제 콧볼의 이제 이 비율이 중요한데, 콧볼이 아무리 크더라도 코끝이 어느 정도 비율이 괜찮으면 굳이 콧볼을 줄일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런 경우는 수술할 필요는 없겠죠, 그죠? 아니면 콧볼이 크진 않은데 되게 얇은 분들이 있어요. 특히 입이 나오고 이런 분들은 이게 말할 때 이렇게 퍼지니까 콧볼이 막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는 진짜 콧볼이 큰 건 아니라는 얘기죠. 코끝에 비해서 콧볼 자체가, 콧망울 자체가 되게 큰 분들, 그런 분들은 콧볼 수술하면 효과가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콧볼 축소는 크게 절개법과 비절개법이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절개법만 하는 타입이고, 그림을 설명드리면 이제 절개법이 있고 비절개법이 있단 말이에요. 자, 절개법은요, 코가 이렇게 있으면 말 그대로 이렇게 잘라주는 거, 이렇게 잘라주는 건데, 흔히들 내측 절개라 그래서 이제 코 안으로 이렇게 자르기도 하거든요. 안쪽으로 자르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는 좀 드물어요, 사실은. 대부분은 이 외측 절개를 하게 되는데, 이 결국 외측 절개란 거는 이 안쪽에 안과 밖을 동시에 하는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만 자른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만 자르면은 안쪽에 축소되는 효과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안과 밖을 같이 자른 게 수술하는 게 좀 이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 흔히 비절개법은 저는 안 하는데, 자, 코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경우는 적응증이 좀 제한이 돼 있어요. 사실 어떤 경우냐면, 이제 인중이 있으면, 인중이 이렇게 있으면 이 부분이 되게 넓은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부분이 되게 넓은 분들. 여기에 보통 한 3mm 정도 이제 절개를 둬서 이 실을요, 실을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묶으면요, 효과를 많이 보려면 어떻게 돼요? 불편해요. 여기 하면 이게 불편하단 말이에요. 근데 효과를 좀 불편하면 좀 덜 줘야 되잖아요. 그죠? 덜 주면 효과가 없고, 많이 주면 불편하고, 사람 따라서 이 개개인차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별로 선호하진 않아요. 근데 콧볼 축소라는 건요, 하지 말라고 하는 곳은 대부분 얘기를 뭐 어떻게 하나요? 보통 흉터로 얘기하세요. 흉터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하지 마라. 근데 그게 이제 이유가 있는데요. 콧볼 축소를 보통 이제 하게 되면 밑에서 봤을 때는 보통 요런 식으로 자르거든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요, 옆에서 보면 약간 이런 식으로 코끝이 되어 있다면 보통 요런 식으로 자르게 돼요. 그러니까 요 콧날 있는 데를 요런 식으로 자른단 말이에요. 요렇게. 이 옆에 그림을 보면, 자, 콧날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렇게 자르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 요게를 잘 맞춰야 돼요. 요 아래 위 길이를. 이 길이가 안 맞으면요, 이게 넓은 부분이 있는데 위에 이렇게 작잖아요. 그럼 단차가 생겨요. 단차가 생기면 흉이 많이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어느 정도 좀 경험이 필요해요. 근데 이건 좀 많이 해봐야 돼요. 이 흉터 때문에 안 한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분이 콧볼 수술에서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를 결정할 수 있는 그게 좀, 이 경우는 해도 효과 없을 것 같으면은 효과 없다고 말씀을 안 하면 되는데, 효과 있는 분한테는 해도 되는 거를 이제 하지 말라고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거는 이제 수술을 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해보면 판단할 수 있는 거니까, 무조건 하지 마라 이거는 좀 틀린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분일 때 이제 효과가 없다, 그런 분한테 얘기 드려요. 이게 콧볼 축소도 효과 없다, 차라리 코를 해라. 이런 경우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모든 게 그렇잖아요. 제가 뭐 유튜브라고 영상을 설명드리지만 이 영상으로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직접 가서 상담을 하고 만져보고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오성형외과 이태홍 원장이었습니다.